집에서 즐기는 대한민국 부동산 임장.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경자노소 TV입니다. 네, 광천동에 초호화 47층 주상복합 들어오나. 야, 요런 또 기사가 있네요. 근데 이게 허무맹랑한 소리가 아니었어요. 기사를 살펴보면요, 광주 신세계백화점 확장을 추진하고 있는 광주 신세계가 특급 호텔과 47층 규모의 주거시설을 포함한 개발 계획안을 광주시에 제출했다. 광주시는 지난 19일 광주 신세계가 광주종합버스 터미널 복합화 사업 개발계획안 검토 신청서를 제출했다고 21일 밝혔다. 21일 밝혔는데 이제 기사가 나온 걸 보니 경자노소가 게으르긴 게으른 것 같습니다. <laughs> 네, 터미널 개발 계획안에는 기존 신세계백화점을 유스퀘어 문화관까지 확장하고 종합버스 터미널은 문화, 상업, 업무시설과 특급 호텔을 갖춘 최고 47층 규모의 복합시설로 개발하겠다는 계획이 담겼다라고 하네요. 위치 한번 보고 가야죠. 네, 바로 이곳이죠. 신세계백화점이 지금 화면의 중앙에 보이시나요? 신세계백화점 광주 신세계점이라고 적혀있죠. 여기가 신세계백화점이고요. 지금 요쪽 유스퀘어 광주종합버스터미널, 그리고 여기 보면 금호 아트홀이라고 되어 있죠. 요쪽 일대가 지금 신세계백화점 아트앤컬처파크가 들어오면서 그 옆으로 특급 호텔, 그리고 47층짜리 주상 복합이 들어온다는 이야기죠. 정말 그야말로 어마어마하게 멋져질 것 같고, 이 뒤쪽이 보면 광주 화정 아이파크 1, 2단지가 27년 11월과 12월에 예정이죠. 이제 철거는 다 끝나가는 그런 상태가 되겠던데요. 이렇게 보면 이쪽 일대가 주상복합 타운이 될 것 같아요. 정말 근사하죠. 이 상업지구에 아파트가 들어온다는 것 자체도 대단한 것 같고, 이쪽 일대에 아마도 우리가 기존에 알던 주상복합과는 굉장히 다른 모습이 되지 않을까 싶어요. 진짜 진정한 의미의 주상복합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됩니다. 무슨 의미냐면 주상복합의 장점이라는 것은 아파트 내의 단지는 비록 협소할지언정 그쪽에 들어오게 되는 어떤 상업시설들이 아주 편리하게 그것들을 이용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만끽할 수 있는 그런 주상복합 아파트가 들어오는 거기 때문에 기대해 볼 만할 것 같다. 그에 더불어서 이 위쪽 북단이죠. 이 북단의 광천동 재개발구역 5천여 세대가 넘는 아파트가 들어오는 거죠. 이쪽 일대는 분명히 광주 일대의 어떤 입지의 변화를 불러일으킬 것 같은 그런 생각이 들어요. 네, 이쪽을 정말 기대해 보자고요. 그리고 챔피언스 필드 옆쪽에 보이는 전남방직 자리 있죠? 이쪽으로 더현대 광주에서 또 특급 호텔과 더현대 광주라는 엄청난 복합 쇼핑몰, 그리고 아파트, 주상복합 아파트가 들어서게 되는 거죠. 이쪽 일대 한번 보세요. 지금 지도를 꽉 메워서 임동과 그 다음에 광천동 이쪽 일대가 아파트가 굉장히 어마어마하게 들어서게 되는 거고, 또 복합 쇼핑몰 두 개가 들어오게 되는 거잖아요. 이쪽 일대는 확실히 이제 광주의 중심으로 발돋움하지 않겠냐, 이런 느낌이 들어요. 여러분들 생각은 어떠신지 모르겠습니다. 제 생각은 그렇습니다. <laughs> 댓글로도 한번 여러분들의 의견을 부탁드리고요. 계속해서 기사를 살펴보면요. 또 기존의 터미널은 수직으로 복합화해 토지 이용의 효율성과 이용객의 편의성을 극대화하고 지하의 종합버스 터미널을 설계하겠다는 내용도 포함됐다. 굉장히 신박하죠. 그러니까 지하에는 종합버스 터미널을 집어넣고요. 지상에는 교육, 의료시설과 47층 규모 500세대 규모의 주거복합시설이 들어서서 쇼핑, 문화생활, 업무, 주거를 한 곳에서 가능하도록 그렇게 조성이 되는 겁니다. 버스 차고지로 이용되던 터미널 지상부는 7,500평의 대규모 녹지 공간으로 조성한다라고 했네요. 굉장하지 않습니까? 이런 발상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대규모 녹지 공간을 품에 안은 주거복합시설, 이런 게 되는 거잖아요. 정말 멋질 것 같고, 이런 내용들은 정말 어떻게 보면 관철이 되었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좀 해봅니다. 광주시는 관계기관 협의, 공동위원회 자문 등을 거쳐 협상 대상지 선정 여부를 최종 결정할 예정이다. 앞서 지난해 11월 광주시와 신세계, 금호그룹은 광주종합버스터미널 복합화를 위한 투자 양해각서를 체결했다. 이에 대해 광주시민단체협의회는 이날 성명서를 내고 광천동 일대는 신세계백화점 확장, 옛 전방 일신방직 개발 등으로 복합 쇼핑몰 2개와 1만 세대가 들어선다며 교통 혼잡은 불을 보듯 뻔한데 광주시는 교통대책을 마련하지 못하고 있다고 지적했다. 또 간선 급행버스 BRT와 도시철도 건설을 동시 추진하더라도 교통 혼잡을 해소할 수 있을지는 미지수라며 교통 혼잡에 대한 민간기업의 책임을 분명히 하고 지하도로 개설 등 실효적인 교통혼합 보완 대책을 수립해야 한다고 촉구했다. 틀린 말은 사실 없어요. 이쪽 일대가 굉장히 복잡한 곳 중에 하나죠. 지금 여러분들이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 신세계백화점 일대, 이 앞 거리가 평상시에도 얼마나 막힙니까? 교통체증, 출퇴근 시간에 장난이 아니죠. 그런데 이것을 무조건 단점으로만 바라봐서는 안 된다. 그만큼 사람이 몰리는 곳이기도 하고 또 문화시설들이 꽤 많죠. 유스퀘어, 그 다음에 신세계백화점. 네, 요쪽 일대만 해도 굉장한 문화시설들이 있고 또 이쪽이 또 뭐가 있어요? 의료 스트리트 아닙니까? 그러다 보니까 평상시에 많은 인구들이 네, 이쪽을 지나게 되죠. 그리고 뒤에 있는 이마트 보이시죠? 네, 정말 인구 유입도 많고 유동인구들이 많은 곳이에요. 정말 이런 곳은 인구가 더 유입되는 그런 상황이 될 텐데 광주시에서도 이런 부분, 교통을 어떻게 해소할 것인지 이런 대책들을 좀 더 적극적으로 내주고 또 그것들을 현실에 반영을 해서 네, 실행을 해줬으면 좋겠다. 네, 이런 생각을 좀 해봅니다. 어찌됐든 이쪽 일대의 복합 쇼핑몰 사업부터 해가지고 이런 주상복합, 특급 호텔 이런 것들 잘 추진됐으면 좋겠어요. 얼마나 멋있습니까? 네, 정말 이런 모습으로 신세계백화점 앞쪽이 또 조성이 된다면 또 하나의 어떤 광주의 랜드마크가 조성이 되는 것 아니겠어요? 정말 외관도 근사하고 어떤 내부의 모습도 이 공간감, 이 스케일이라고 해야 될까요? 이런 공간감들이 정말 매력적인 것 같아요. 이런 모습으로 만들어지면 정말 사람들이 머무를만 하고 외지에서도 또 많은 관광객들이 찾아들지 않겠냐라는 생각이 좀 들어요. 네, 정말 멋있죠. 특히나 보게 되면 이 조성되는 이 녹지들이라고 해야 될까요? 이런 녹지들도 굉장할 것 같아요. 어디죠? 인천 송도에 가면 센트럴파크 있잖아요. 정말 인천 송도를 갔다가 저는 깜짝 놀랐거든요. 야, 이런 도심 안에 이런 자연 녹지가 있다고? 이런 생각이 좀 들기도 했었고요. 정말 근사하고 멋졌는데 역시나 민간의 이 자본이 또 투입되다 보니 광주도 이런 모습으로 조성이 된다면 또 하나의 볼거리가 될 것 같고 시민들이 머무를 수 있는 장소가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어요. 도심 한가운데 이런 자연 녹지들이 많이 들어왔으면 좋겠어요. 그러려면 정말 이 대규모의 사업들이 이루어져야 되는 거거든요. 아무쪼록 잘 추진이 되었으면 좋겠고 특히나 개인적인 바람은 이 도심 한가운데 있는 또 광주의 지리적으로도 중앙에 있는 이 광천동 쪽이 자연 녹지를 크게 품으면서 또 굵직굵직하고 랜드마크가 될 법한 멋진 건물들이 많이 들어왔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정말 이런 거는 대기업 자본이 아니면 어렵잖아요. 네, 그리고 더 현대 광주 역시 녹지를 많이 품어서 광주 도심 안에서도 우리 광주 시민들이 편하게 즐겁게 힐링할 수 있는 공간들을 만들어준다면 더없이 좋은 여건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우리가 투자자로서 봐야 되는 부분들, 이런 곳들이 향후 어떻게 될 것인가는 참 뻔한 모습이 아닐까. 네, 이쪽 일대의 어떤 생활 여건이 개선되면서 입지도 탁월해지고 또 인구가 유입되면서 많은 좋은 여건들이 형성이 될 것이다. 그러다 보면 자연스럽게 지가도 높게 형성이 될 것이고요. 또 우리가 투자를 그쪽에 해놓는다면 좋은 결실을 얻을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네, 아무쪼록 멋진 결과들이 만들어졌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네, 오늘 좋은 기사가 있어서 가져와 봤어요. 이틀 늦게 전해드렸네요. 죄송하게 <laughs> 생각하고요. 아무튼 여러분들 지금이 시장 경기가 그렇게 썩 좋다고 느껴지지는 않을 겁니다. 하지만 서울에서부터 퍼져나오고 있는 이 온기, 또 경기도권, 또 대구에서도 지금 신고가가 계속해서 터지고 있는 그런 상황인데요. 물론 워낙 낮았으니까 그런 것 아니냐 이렇게 폄하하신다면 뭐 할 말은 없지만 이 상승세가 또 무섭게 몰아치게 되면 미리 준비하지 않은 분들은 두 번째 고배를 마시게 되는 겁니다. 미리미리 준비하시고요. 미리미리 저평가된 곳들이 있다면 또 내 집 마련을 하셔야 되는 분들이라면 지금이 좋은 기회다라고 생각을 하시고 공략을 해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한번 둘러보세요. 지금 일부 아파트들에서 구축이긴 하지만 뭐 전세가를 뛰어넘는, 매매가를 뛰어넘는 전세가가 있는 곳도 있고요. 물론 그쪽에 투자라는 이야기는 아니지만 또 신축임에도 불구하고 분양가 근처에서 헤매고 있는 단지들도 많이 있어요. 그런 것들을 잘 눈여겨보신다면 좋은 결실을 얻을 수 있을 거라 확신합니다. 네, 여러분들 오늘도 행복한 저녁 되시고요. 네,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은 밤 되세요. 오늘 영상이 좋으셨다면 댓글로 많은 피드백 부탁드리고요. 구독자 여러분들의 아파트나 단독주택, 부동산을 영상으로 제작해드리고 있으니 이메일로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